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모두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레모네이드가 왜 뛰어난 그로스 컴퍼니인지, 그리고 향후 몇 년간의 성장 전략에 대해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로스 컴퍼니란 빠르게 성장하는 기업을 의미합니다. 레모네이드는 2025년 초에 매우 특별하고 흥미로운 이정표를 넘어서려 하고 있습니다. 시장 진출 8년 반 만에 in-force 프리미엄 10억 달러를 달성하게 될 것입니다. In-force 프리미엄이란 현재 유효한 보험 계약들의 보험료 총액을 말합니다. 이는 테슬라, 스포티파이, 세일즈포스가 프리미엄 10억 달러에 도달하는 데 걸린 시간과 거의 비슷합니다. 우리는 이미 훌륭한 회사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장을 가속화해 왔습니다. 다니엘이 언급했듯이 2025년에는 올해보다 더 빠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으며 2026년에는 2025년 계획보다 더 빠르게 성장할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우리는 향후 몇 년간 30% 이상의 CAGR로 성장할 계획입니다. CAGR란 연평균 성장률을 뜻하는 말로 매년 평균적으로 얼마나 성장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그 직선을 길게 늘려보면 우리가 10억 달러에 도달하는 데 걸렸던 시간과 거의 비슷한 시간 안에 우리 규모를 10배로 키워 100억 달러에 도달하게 될 것임을 의미합니다. 규모를 10배로 키우기 위해 우리는 레모네이드만의 세 가지 핵심 기둥에 의존할 것입니다. 첫 번째는 업계에서 고객의 기대를 재정의하고 성장의 발판 역할을 하는 선도적인 브랜드와 최고 수준의 제품 경험을 갖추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수익성을 위해 지속적으로 최적화하는 학습 모델을 기반으로 구축된 독자적인 go-to-market machine을 보유하는 것입니다. Go-to-market이란 제품을 시장에 내놓고 고객에게 판매하는 전반적인 전략을 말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의 다음 성장 엔진인 자동차 보험을 위한 차별화되고 방어 가능한 go-to-market 전략입니다. 이는 레모네이드만의 독특한 점이며 향후 몇 년 동안 우리가 효과적으로 승리하고 규모를 확장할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승리하는 브랜드와 제품 경험, 수익 최적화 마케팅 머신 그리고 자동차 보험을 위한 차별화된 go-to-market 전략, 이제 각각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보험업계에서 거대한 브랜드를 구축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가이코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가이코를 계속 깎아내리려는 의도는 아닙니다. 우리는 그들이 훌륭하다고 생각하며 그들의 브랜드에 대해 많은 존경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이코는 90년 동안 존재해왔습니다. 따라서 첫째로 업계에서 큰 브랜드를 구축하는 데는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또한 가치와 절약을 중심으로 한 매력적인 판매 제안을 가지고 있으며 수십 년 동안 마케팅에 수십억 달러를 사용하여 고객들의 인식과 관심을 얻었습니다. 그들에게 아주 귀여운 마스코트가 있다는 사실도 잊지 맙시다. 그러나 레모네이드는 그 비용의 일부만으로 그리고 기록적인 시간 안에 차세대 보험 구매자를 위한 브랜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우리는 고객 중심 접근 방식이 승리할 수 있음을 증명하며 보험 제품 경험의 새로운 기준을 세웠습니다. 견적을 내고 계약을 체결하고 서비스를 받고 보험금을 지급받는 것까지 정말 쉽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업계에서 가장 높은 고객 순위 중 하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경험을 끝에서 끝까지 통제하며 외부 공급업체에 의존하지 않고 고객을 위해 경험을 최적화할 더 많은 방법을 끊임없이 찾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매주 우리는 약 50번의 코드 릴리즈를 수행하여 경험을 최적화하고 고객을 위해 변경합니다. 코드 릴리즈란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하여 새로운 기능을 배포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매주 제품을 50번 변경합니다. 다른 모든 보험회사는 원하는 제품 변경을 위해 기성품 시스템에 의존합니다. 기성품 시스템이란 이미 만들어져서 판매되는 소프트웨어를 말하며 수정이 어렵습니다. 우리가 가진 이점을 생각해 보시고 고객들이 이를 어떻게 평가하는지 보십시오. 이것이 제품 경험을 재정의하는 모습입니다. 우리의 제품 경험은 차세대 보험 구매자를 대표하는 청중과 고객 기반을 끌어들였습니다. 레모네이드 고객의 70%는 35세 미만입니다. 이것은 시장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훌륭한 지표입니다. 이는 또한 이 청중을 기반으로 해당 영역의 상징적인 브랜드가 된 레모네이드와 비슷한 단계의 다른 카테고리 리더들과 동등한 수준입니다. 오늘날 누가 차세대 보험 브랜드가 될 것인지 내기를 해야 한다면 우리는 레모네이드가 바로 그 내기를 걸어야 할 대상이라고 주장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차세대 보험 구매자를 위해 선택받은 브랜드가 되는 길을 잘 가고 있다고 믿습니다. 사실 우리는 이미 목표 인구 통계에서 우리 카테고리 내 가장 사랑받는 브랜드입니다. 이것이 현재 우리의 고객 획득을 주도하고 있으며 레모네이드 세입자 보험은 검색 순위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일반적인 검색을 하는 고객들이 아니라 레모네이드 세입자 보험을 검색하여 프로그레시브 가이코, 올스테이트 및 기타 많은 회사보다 상위에 랭크된 고객들입니다. 펫보험에서도 기록적인 시간 안에 우리는 전년 대비 가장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며 검색 순위 4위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효율적으로 일을 해냈습니다. 가장 큰 기존 업체가 마케팅에 쓰는 연간 비용의 5%만 쓰면서도 체급 이상의 성과를 냈습니다. 레모네이드의 1년간 모든 마케팅 비용을 합쳐도 경쟁사 중 일부가 마케팅에 단 1년 동안 쓰는 비용에 미치지 못합니다. 인지도는 시장 점유율로 이어지며 우리는 내년에도 이 추세가 계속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내년에는 100만 명 이상의 새로운 세입자 고객과 수십만 명의 새로운 펫 보험 고객을 유치하여 이 두 시장의 성장 속도를 계속 앞지르고 점유율을 점점 더 늘려갈 것입니다. 우리는 이 제품들을 사랑하며 이 모멘텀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투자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두 제품은 레모네이드의 순이익에 높은 기여를 할 뿐만 아니라 나중에 설명할 자동차 보험 go-to-market 전략에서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을 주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약하자면 브랜드와 제품 경험에 투자함으로써 성장과 확장을 위한 강력한 플랫폼을 구축했습니다. 이것이 현재 우리 매출의 3분의 1 이상을 유기적으로 발생시키고 있으며 수십만 명의 고객이 우리의 미래 제품에 가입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유기적 매출이란 광고비 없이 자연스럽게 유입된 고객으로부터 발생한 매출을 말합니다. 우리가 자동차 보험을 제공하지 않는 지역에서도 70만 명의 고객이 자동차 보험에 가입하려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에어조던의 최신 신발 발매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자동차 보험 대기자 명단에 있는 고객들입니다. 이것이 우리 브랜드와 제품 경험의 힘입니다. 우리 성장 전략의 두 번째 기둥은 수익 최적화를 위해 설계된 독자적인 LTV 모델과 go-to-market machine입니다. LTV란 lifetime value, 즉 고객 생애 가치를 뜻하며 한 명의 고객이 평생 동안 회사에 가져다줄 이익을 말합니다. 보험에서 고객을 직접 획득할 때 가장 큰 두 가지 과제는 위험 선택과 획득 비용 관리입니다. 위험 선택이란 적절한 위험 프로필을 가진 올바른 고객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모든 회사가 똑같은 고객을 쫓는 고도로 정교하고 경쟁이 치열한 시장에서 획득 비용을 어떻게 관리해야 원하는 고객을 얻고도 손해를 보지 않을 수 있을까요? 만약 모든 잠재 고객에 대해 그들의 생애 가치가 얼마인지, 그리고 실제로 얼마를 지불해야 하는지 알려주는 수정 구슬이 있다면 어떨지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에게는 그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LTV 모델이라고 불립니다. 현재 11세대에 접어든 우리의 독창적인 모델은 50개의 서로 다른 학습 모델로 구성되어 있으며 36억 개 이상의 데이터 포인트를 사용합니다. 이 모델은 우리의 지출을 최적화하고 최고의 고객을 데려올 수 있도록 특별히 구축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모델을 사용하여 위험 타겟팅 채널, 최적화 지출 결정 등 모든 마케팅 결정을 내립니다. 이 모델은 또한 multiline 고객과 cross-sell 능력에 대한 핵심적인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Multiline 고객이란 여러 종류의 보험을 동시에 가입한 고객을 말하고, cross-sell이란 기존 고객에게 다른 상품을 추가로 판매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학습 모델이기 때문에 우리가 커질수록 선순환 구조는 더 강력해지고 더 정확해질 것입니다. 이것은 더 커지고 더 똑똑해지고 더 좋아질 일만 남았습니다. 우리가 아는 한 우리는 리드 수준에서 고객별로 LTV 모델링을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보험회사이며 이는 고객 획득에 있어 불공정한 우위를 제공합니다. 리드 수준이란 아직 고객이 되지 않은 잠재 고객 단계를 말합니다. 이 모델이 얼마나 좋은지 감을 잡기 위해 이것을 봐주십시오. 이것은 레모네이드의 모든 제품에 대한 첫해 신규 코호트 손실에 대한 우리의 첫 번째 모델 예측입니다. 코호트란 특정 기간에 가입한 고객 집단을 말합니다. 모델 검증에 최소 1년이 필요하므로 3분기에 끝납니다. 점선은 해당 코호트에 예측된 손실을 나타내고 실선은 실제 손실을 나타냅니다. 보시다시피 정확히 겹쳐져 있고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더 빠르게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훨씬 더 똑똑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4분기 동안 성장을 가속화해 왔으며 속도를 늦출 계획이 없습니다. 전통적으로 마케팅 지출을 늘리면 지출 곡선의 궤적상 지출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마지막에 쓴 한 달러는 항상 그 전에 쓴 한 달러보다 효율이 낮습니다. 하지만 지난 4년 동안 우리는 브랜드 제품 경험과 스마트한 획득의 결합으로 중력을 거스르는 데 성공했습니다. 우리는 분기별 신규 매출을 3배로 늘리면서도 효율성은 그대로 유지하거나 더 개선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말할 수 없었지만 오늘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러한 추세가 계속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우리는 동일한 수준 아니면 더 높은 수준의 효율성으로 마케팅 지출을 계속 가속화할 계획입니다. 브랜드 제품 경험이 성장의 발판이 되고 go-to-market machine이 효과적인 규모 확장을 돕는다는 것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제 10배 성장을 달성하기 위한 세 번째 기둥인 자동차 보험 시장 승리를 위한 차별화된 go-to-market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30%의 CAGR을 유지하면 우리는 10억 달러에 도달하는 데 걸렸던 시간과 거의 비슷한 시간 안에 10배 성장하여 100억 달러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우리가 그곳에 도달하기 위한 다양한 제품 경로를 그릴 수 있겠지만 여기 기존 제품 라인인 세입자, 펫생명, 주택, 그리고 자동차 보험으로 예측 가능한 성장을 계속하는 경로가 있습니다. 자동차 보험은 이 모든 것 중 가장 큰 시장을 대표하므로 자연스럽게 레모네이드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차지하는 비율을 늘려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다른 제품 라인에 비해 너무 커 보일 수 있지만 결국 이는 전체 자동차 보험 시장의 1.5% 미만입니다. 기록적인 시간 안에 시장 점유율 5%와 8%로 성장한 펫 보험과 세입자 보험의 성과를 바탕으로 우리는 이를 달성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믿음은 과거의 성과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제 바닥부터 시작하는 회사가 아니라 성숙한 회사이며 자동차 보험이 우리의 핵심 강점과 매우 잘 맞는다는 점에서도 비롯됩니다. 우리는 고객과의 상호작용 빈도가 높을 때 탁월한 성과를 냅니다. 이를 통해 더 나은 경험을 제공하고 자동차 보험 가격을 최적화하며 고객에게 더 많은 가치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기술적 우위는 자동차 보험에서 더욱 강화됩니다. 단순히 제품을 판매하고 서비스하는 방식뿐만 아니라 업계의 어떤 것과도 다른 telematics에 대한 독특한 접근 방식을 통해 제품의 핵심 자체에서 우위를 점합니다. telematics란 자동차와 통신 기술을 결합하여 운전 습관을 파악하고 보험료를 산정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젊은 소비자들 사이에서의 시장 점유율을 통해 우리는 이 고객들을 타겟팅하는 방법을 알고 있으며 그들 중 다수는 이미 우리의 고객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자동차 보험 시장에서 승리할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다고 믿는 이유입니다.
우리의 go-to-market 전략은 특히 두 그룹에 의존합니다. 첫 번째 채널은 기존 고객입니다. 사실 우리는 오늘날 기존 고객만으로도 큰 자동차 보험 비즈니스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타겟 고객은 우리가 차세대 운전자라고 부르는 그룹으로 이들은 평균적으로 부과되는 요금보다 더 운전을 잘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경쟁자들은 획득 비용이 높은 시장에서 자동차 보험을 최우선으로 내세웁니다. 패트릭 마홈스를 이기고 싶다면 미식축구 경기장에서 도전하지 말고 체스 게임으로 도전하십시오. 패트릭 마홈스는 미국의 유명한 미식축구 선수입니다. 우리는 레모네이드를 더 낫고 독특하게 만드는 구조적인 측면을 활용할 것입니다. 기존 고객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이미 많은 고객이 있습니다. 레모네이드는 오늘날 우리를 사랑하고 더 많은 미래 제품을 원하지만 아직 우리의 자동차 보험 상품을 가지고 있지 않은 220만 명 이상의 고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들 중 절반보다 약간 넘는 수가 차를 가지고 있고 자동차 보험료를 내고 있으며 1년에 약 2,500달러를 낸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는 그들이 이미 오늘날 다른 곳에 자동차 보험료로 30억 달러를 지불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획득 비용이 0인 자동차 보험 고객들입니다. 우리는 자동차 보험을 최우선으로 하는 회사가 아니며 자동차 보험은 cross-sell 상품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엄청난 미개발 잠재력을 의미합니다. 사실 우리는 오늘날 기존 고객만으로도 수십억 달러 규모의 비즈니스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이것이 고정된 숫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낮은 획득 비용으로 수백만 명의 고객을 더 유치하기 위해 go-to-market machine을 계속 활용할 계획입니다. 우리가 자동차 보험 가격 책정과 상품을 계속 최적화하는 동안 상황은 더 좋아지기만 할 것입니다. 우리는 기존 고객들에게 우리의 자동차 보험 상품에 대한 인지도를 높여야 합니다. 이 그래프는 우리가 자동차 보험을 제공하는 주에서 레모네이드 신규 세입자 고객 중 우리의 자동차 보험 상품을 검색하고 찾는 비율을 나타냅니다. 우리는 2년 만에 3%에서 15%로 5배 성장했으며 그 궤적은 계속 상승할 것입니다. 하지만 아마도 가장 좋은 소식은 자동차 보험을 구매하는 레모네이드 고객들이 모든 면에서 더 낫다는 점입니다. 우리의 초기 지표들은 그들이 더 나은 유지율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레모네이드 신규 고객보다 70% 더 높고 손해율도 훨씬 더 양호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고 있는 또 다른 흥미로운 점은 전통적으로 신규 자동차 운전자들에게는 신규 비즈니스 페널티라고 부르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신규 비즈니스 페널티란 보험 가입 첫 해의 손해율이 갱신 시보다 훨씬 높은 현상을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 고객들에게는 신규 비즈니스 페널티도 없고 추가 획득 비용도 없으며 유지율은 더 좋고 손해율도 더 좋습니다. 이는 이 비즈니스가 우리에게 매우 좋은 비즈니스임을 의미합니다. 다니엘이 언급했듯이 우리의 전략은 그 모든 이점을 추해 요금 신고서에 반영하고 그 모든 절감액을 고객에게 전달하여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고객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자동차 보험의 전환율과 성장이 정말로 폭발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타겟 그룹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차세대 운전자들에게 어떻게 도달할까요? 또 다른 스포츠 비유를 찾고 있다면 영화 머니볼을 생각해 보십시오. 머니볼이란 저평가된 선수를 데이터를 통해 발굴해 승리하는 전략을 뜻합니다. 간단히 말해 telematics를 사용하고 telematics를 최우선으로 하며 시작부터 전체 경험과 제품이 이를 중심으로 구축된 보험회사가 되는 것입니다. 훌륭한 젊은 운전자들은 평균적으로 더 위험한 그룹에 속해 있기 때문에 보험료를 평균적으로 더 많이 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레모네이드 상품의 혜택을 가장 많이 받을 운전자들을 타겟팅하고 그들의 위험 프로필에 맞춰 구체적으로 가격을 책정해야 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까요? 우리는 기존 장부와 telematics를 사용하여 이러한 운전자가 누구인지 식별하고 그들이 훌륭한 운전자임에 맞게 가격을 책정하고 이를 반복합니다. 다니엘이 앞서 발표했듯이 우리 자체적인 모델은 더 높은 수준의 변동성을 찾는 데 있어 우리 비즈니스 장부에서 더 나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원래 인식된 것보다 더 나은 성과를 내는 운전자 그룹을 식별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학습 모델이므로 클레임이 발생할 때마다 더욱 정확해집니다. 클레임이란 보험금 청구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신호와 실제 클레임 데이터는 앞서 논의한 LTV 모델에 실시간으로 입력됩니다. 그러면 LTV 모델은 우리의 마케팅 머신을 가동해 모든 시장과 채널에서 유사한 그룹을 찾도록 합니다. 이 그룹들은 전통적으로 획득 비용도 낮습니다. 그런 다음 우리는 이 그룹의 운전자들을 확보하고 가격을 책정하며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더 나은 운전자들을 유지합니다. 이는 우리의 telematics 그룹을 성장시키고 다시 더 많은 데이터를 생성하여 LTV 모델에 입력됩니다. 이것이 우리 광고 중 하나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당신이 자동차 보험에 가입할 때 당신은 이 모든 다른 운전자들의 기초한 가격을 받습니다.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 레모네이드로 자동차 보험에 가입하면 당신은 당신에게 기초한 가격을 받습니다. 운전을 적게 하면 돈을 절약합니다. 안전하게 운전하면 돈을 절약합니다. 나이가 몇이든. 우리는 당신을 알아봅니다. 초보 운전자 여러분, 여러분에게 맞게 정책을 맞춤화하여 절약할 수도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면 우리가 도와드립니다. 레모네이드 앱이나 lemonade.com/car에서 가입하세요. 운전 중에는 하지 마세요. 보시다시피 우리는 이 높은 획득 비용 시장에서 승리하기 위해 매우 다른 접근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존 업체보다 더 많은 돈을 쓸 계획이 없습니다. 대신 우리의 강점을 활용할 것입니다. 그들이 자동차 보험을 최우선으로 할 때 우리는 자동차 보험을 cross-sell로 접근할 것입니다. 자동차 보험을 최우선으로 하는 것은 고객을 획득하는 가장 비싼 방법입니다. 우리는 이미 확보한 고객에게 판매하고 그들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새로운 고객을 더 효율적으로 확보할 것입니다. 그들은 낮은 가격을 마케팅합니다. 우리의 타겟 고객에 대한 가격은 telematics와 생애 가치 모델에서의 리더십 덕분에 더 낮아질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우리 고객들이 오늘날 사용하는 기술 선도 브랜드들과 동등한 비교할 수 없는 경험과 함께 제공할 것입니다. 우리는 비즈니스를 10배로 키우는 길을 잘 가고 있다고 믿으며 그곳에 도달할 수 있는 여러 경로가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는 100억 달러에 도달하는 한 가지 가능한 경로를 보여주는데 여기에는 우리가 신제품을 출시하는 것은 포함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우리는 신제품을 출시할 것이고 그곳에 도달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구축했습니다. 차세대 고객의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성장을 주도하는 브랜드와 제품 경험. 우리가 성장함에 따라 계속 배우고 개선되는 획득 머신을 구동하는 LTV 모델. 그리고 우리의 고유한 핵심 강점에 기댄 차별화된 자동차 보험 go-to-market 전략이 있습니다. 우리는 순풍을 타고 있으며 우리 책의 다음 챕터가 기대됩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우리가 성장함에 따라 비용과 지출을 가능한 한 낮고 평평하게 유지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할 계획인지 더 이야기하기 위해 우리 COO인 아디나에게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COO란 최고 운영 책임자를 말합니다.